안 풀어오실까봐. 누구는 철수는 국가대표팀의 축구 경기를 시청하고 있다.
철수는
그런데 우리 국가대표팀이 전반전 경기를 1대 0으로 이기고, 내가 이렇게 국어를 못하는데 이기고 난 후 중간 휴식 시간에 갑자기 철수네 집에 정전이 돼서 후반전 경기를 시청할 수 없었다.
휴식.
다음 날 친구들로부터 후반전 경기까지 마친 결과 5대 3으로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 승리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이 골을 뭐라고?
팀이.
저 팀이 골을 넣은 순서는 알 수 없었다. 철수는 표 1과 같이 같은 표를 만들어 후반전 경기에서 두 팀이 골을 넣어가는 상황 중 한 가지를 표 2와 같이 적어보았다. 자, 이 표 2를 한번 봅시다. 내려줘. 자, 전반전 1대 0까지 철수가 관람을 했단 말이죠. 근데 결과만 알고 이 중간에 어떻게 골을 넣었고 어떻게 골을 넣었고 어떻게 골을 넣어가지고 5대 3이 됐는지는 몰라요. 그걸 우리끼리 그냥 추측해서 경우의 수가 몇 개인지 한번 계산해보자 이런 거예요. 철수가 아주 똑똑한 친구죠. 자, 얘는 그냥 예시예요. 예시. 예시. 1대 0이야. 처음에 국가대표팀이 그 다음에 골을 해가지고 2대 0이 된 거야. 그 다음에는 상대팀이 또 한 골 넣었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는 상대팀이 또 한 골 더 넣은 거야. 2대 2까지 됐어. 그 다음에 역전당했어. 2대 3이 된 거야. 2대 3이 되다가 다시 국가대표팀이 3대 3으로 또 이겼어. 그 다음에 한 골 더 넣어 4대 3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5대 3 해가지고 최종 득점 5대 3 이 됐을 수도 있다 라는 얘기죠. 이게 엄청 어려워 보이지 않나? 근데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 게 지금 국가대표팀이 1대 0으로 이겼고 결과가 5대 3이라는 거는 골을 지금 몇 번 더 넣어야 되는 거야? 그냥 지고 말고 상관없이 다 몇 번 넣어야 되는 건 거야?
6,
총 7번의 골 넣고 말고가 있어야 돼요. 자, 근데 나는 골을 넣는 걸 몇 번, 이 7번 중에서 몇 번이 일어나야 돼? 내가 국가대표팀인데 골을 몇 번 넣어야 돼요?
2, 4번,
네 번.
그냥 4번만 더 넣으면 되는 건 거죠. 순서는 언젠지 모르겠죠. 그냥 4번만 더 넣으세요. 그 다음 얘는
3번,
세 번.
3번만 넣으면 되는 건 거죠. 혹시 어떻게 푸는지 알겠나?
7, 8, 4, 8, 4.
오케이. 이거 정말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 건 거야. 예를 들어서 골 넣은 걸 O라고 아닌 걸 X로 할게. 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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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X, X 해도 5대 3 되는 거죠. O, X, O, O, X, O, X 되는 건 거죠. 느낌 왔어요? 뭔 거야? 7팩 나누기 4팩 4팩인 거예요. 할만하죠? 오케이. 꼭 문제를 이해하시고 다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 풀어봤습니다. 넘어가세요, 이제.